두 번째 시간, 오전에는 인의애지 중에서 지금은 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무릇 교육이란 근본적으로 투철한 국가관과 민족정기를 새롭게 정립하고 국가 백년대계를 이룩할 인재 양성의 본질적 교육이념을 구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절대적 과제인 인성교육을 명실상부한 심신수련 연마에 중점을 두고 단군 성조 홍익인간의 국시를 토대로 온고지신의 정통성을 지니고 이십일 세기 선진문화 함양의 일대 획기적인 거부를 디딛는 계기가 마련하기 위하여 여기 인성교육을 효인성 평생교육원에서 명제하에 과감히 청소년과 일반인 그리고 학생들에게 윤리 가치관을 피력 기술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나머지 이야기는 저희 블로그에서 보시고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효인성 평생교육원장 장흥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